안녕하세요. 빌딩포레스트 대표 김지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밝았습니다. 빌딩포레스트는 논현동에서 역삼동으로 이전해서 새롭게 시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꼭 건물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영상은 찐 A급 매물은 왜 오픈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강남빌딩 매물들을 볼 수 있는 곳은 네이버 부동산, 디스코, 밸류맵 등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는 실번지가 다 오픈되기 때문에 모든 번지까지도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도 매물 광고를 하지만 저희가 올리면 바로 연락들이 옵니다. 부동산이든 아니면 건물주분들께서 매물 광고를 내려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건물주분들께서 매물 광고 하는 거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왜일까요? 매물 광고 오픈이 되면 정말 많은 중개법인의 중개사들이 연락을 합니다. 어떻게 연락처를 알았는지도 모르겠는데 모르는 전화로 연락이 계속 오고요. 그리고 집까지 찾아갑니다. 연락처 모르는 경우는 등본 떼서 다 집까지 수소문해서 앞에서 다 중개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강남 건물주분들은 특히 그런 연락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사실 건물주의 삶도 정말 만만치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만약에 건물주 컨택을 할 때에는 정말 조심스럽게 하고 있고요. 얼마나 이 건물주분들이 귀찮아 하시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일을 십 년 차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빌딩 매매를 하면서 느낀 건 제가 건물주에게 직접 찾아가기보다는 제게 의뢰를 할 수 있게 만들자라는 마인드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도 많은 매각 의뢰와 매수 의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좋은 매물들은 금방 또 매각이 됩니다. 어, 일주일 만에 매각이 되기도 하고요. 최소 이백억 이상, 뭐 삼백억대도 정말 좋은 입지에 괜찮은 시세는 소리 소문 없이 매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남 건물주를 하고 싶어 하시는 매수자분들은 공급보다는 수요가 더 많기 때문에 좋은 매물, A급 매물들은 다 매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사실 오픈된 매물도 좋은 매물일 수 있겠지만 정말 찐 A급 매물은 오픈되지 않고 중개사들끼리 경쟁 속에서 바로바로 매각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이나 보시더라도 허위 매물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금액대도 너무나 다릅니다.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잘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빌딩 매매 관련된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